교재 250페이지 문자열 함수에 대해서 하시겠습니다. 파일은 문자열.xlsx 파일 불러와서 작업하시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left라는 함수를 푸실 거고 워크시트는 left 1 예제 시트에서 작업을 하실 텐데 학번을 이용하여 입학 연도를 아래 표기와 같이 이렇게 나타내라 라고 되었고 학번의 처음 두 자리가 입학 연도다 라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처음 두 자리를 뽑아내는 함수가 left 함수 되겠습니다. 해서 먼저 셀 포인터를 A3에 두시고 등호는 left라고 한번 적어 보시면 더블 클릭 함수 마법사 들어가십니다. 이 함수는 인수가 두 개. 첫 번째는 전체 텍스트 학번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B3. 두 번째는 자릿수. 그래서 오늘은 두 개만 떼 나오겠습니다. 2. 해서 확인하면 왼쪽에서 자릿수만큼 가져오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해서 이렇게 left 함수는 기준이 왼쪽이 되어진다. 자, 여기서 우리 결과는 아래와 같이 앞에 20을 더 붙이고 ampersand 뒤에 ampersand 연도를 연이라고 붙여라 라는 문제까지 해서 2019년 표시나게끔 하라는 문제가 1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함수를 적어 보시고 예제를 바꿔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자, 워크시트는 left 2 예제에서 푸시겠습니다. 회원 번호를 이용해서 가입 일자를 표시해라. 가입 일자는 연도에 2000년 더하기 회원 번호의 첫 번째, 두 번째 자리, 월은 회원 번호의 3, 4, 일은 회원 번호의 5, 6번 자리다 라고 하면서 date와 MID, left 함수가 주어졌습니다. 자, 해서 워크시트는 left 2 예제 워크시트에서 작업을 하시면서 일단 먼저 회원의 첫 번째, 두 번째 자리를 뽑아내기 위해서는 left 함수를 써야 되겠구나 라고 해서 left 함수 등호는 left 함수를 먼저 적겠습니다. left 더블 클릭 함수 마법사 가셔서 회원 번호의 두 자리를 떼내겠다 라고 해서 17이 나와졌다. 여기에 지금 나와 있는 2000을 더하면 이렇게 날짜처럼 쭉 표시되어지지만 이 아이는 실상 날짜가 아니라 일반 형태로 나타나 줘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표시 형식을 일반으로 바꿔주셔서 보셔도 되고 제일 뒤로 가셔서 작업하시면 다시 나타나기도 합니다. 일단 표시 형식을 일반으로 바꿔주신다라는 부분입니다. 해서 이걸 그대로 그대로 블럭 씌워서 컨트롤 X 하셔서 우리 데이트 함수로 들어가서 가입일자를 만들어 주시겠습니다. 더블 클릭 함수 마법사 하시고 연도에 이 데이터를 넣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월은 회원번호의 세 번째, 네 번째 하기 때문에 여기는 MID 함수가 실상 들어가야 져야 되겠다 해서 MID 함수 부분, MID는 나중에 배우실 거기 때문에 모양만 보십니다. 해서 마무리를 해서 넘어온다라는 부분까지 해서 우리 뒤에 정답지를 보시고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확인해서 나타내주고 밑으로 채우기 해주신다. 해서 지금은 일단 left 함수만 중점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셔서 워크시트는 left 3 워크시트에서 작업을 하시겠습니다. 하셔서 내용을 보시면 보육원 유아 명단에서 주민번호를 이용해서 주민번호 앞에 6자리 이용하여 생년월일에 해당하는 날짜를 계산하시오라는 거는 앞에 문제와 동일하니까 그대로 요거 풀어보고 넘어가는 걸로 하시겠습니다. 자, 다음은 MID 함수 푸시겠습니다. 자, 넘어가셔서 MID 1 예제 푸시겠습니다. 자, 하셔서 MID 함수는 일단 어떤 문자열에서 원하는 위치에서 원하는 문자 수까지 뽑아내는 함수 되겠습니다. 자, MID 1 예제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주민등록번호에서 생년월일을 뽑아내겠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생년월일은 주민번호의 앞에 두 자리는 연도, 뒤에 세 번째에서 네 번째는 월, 네 번째에서 다섯 번째에서 여섯 번째는 일 해서 이걸 하나씩 뽑아내서 생년월일을 만드는 데이트 함수와 연결해서 사용해라 라고 했는데 일단 MID 함수를 가지고 뽑아내보는 연습부터 하시겠습니다. 등호는 하셔서 MID 더블 클릭 함수 마법사 가셔서 자, 이것도 마찬가지 처음은 데이터 텍스트, 두 번째는 어디에서 어디 하는 처음 숫자 1에서 두 개를 갖고 와라 이렇게 해서 확인하면 연도가 뽑아져 나온다 라는 부분. 그 다음에 이 함수에서 만약에 3에서 두 개를 갖고 와라 하면 월이 뽑아져 나오고, 그 다음 이 함수에서 5에서 두 개를 뽑아내라 라고 하면 1이 뽑아져 나온다 해서 이 함수가 다 데이트 함수에 들어가서 작성이 되어지면 되겠다 라는 부분 해서 데이트 함수가 중첩되는 형태입니다. 더블클릭 함수 마법사 하재서 1에 들어가고 월에서는 5가 1이 되어지고 그 다음 월에서는 5가 3이 되어진다 해서 이렇게 바꿔주시면 연월일이 뽑아져 나온다라는 부분이 우리 교재의 정답에 나타나 있겠습니다. 아직 중첩이 되어지지 않은, 중첩이 어렵다면 MID 함수만 해서 연습해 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